1231년 겨울의 초입, 북쪽의 하늘은 이상할 만큼 잿빛이었다. 압록강 인근의 변경 부락들은 며칠 전부터 불안한 소문으로 술렁였다. 말발굽 소리가 들린다더라. 철갑을 두른 거인 같은 자들이 말을 타고 온다더라. 농부들은 서로 얼굴만 바라보며 대답을 하지 못했다. 어디서부터 시작된 소문인지 몰랐지만 그 말이 사실이기를 아무도 원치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살을 애는 듯한 바람을 가르고 급히 말을 달리던 파수꾼이 개경으로 들어왔다. 그의 얼굴은 피로 얼룩져 있었고 입술은 들릴 듯 말 듯 떨렸다. 그가 왕과 대신들 앞에서 내뱉은 단 한 문장은 궁궐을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었다. 몽골군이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조용한 정적이 떨어졌다. 누군가는 숨을 들이켰고 누군가는 무심코 의자를 움켜쥐었다. 그러나 누구도 그 말의 무게를 받아들일 수 없었다. 몽골. 그 이름만으로도 주변 국가들의 왕들이 떨고 복속을 맹세하게 했던 절대적 공포의 존재였다. 궁궐 회의는 밤을 새워 이어졌다. 대신들은 각자 의견을 내세우며 언성을 높였고 책상 위에는 군사 지도와 전령들이 가져온 급보가 수북했다. 성문을 지키면 됩니다. 화친을 서둘러야 합니다. 서둘러 전군을 북쪽으로 올려야. 그러나 말이 길어질수록 어떤 결론도 나오지 않았다. 그만큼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었다. 반면 몽골군의 움직임은 조금의 주저함도 없었다. 그들의 군세는 한 덩어리의 거대한 짐승처럼 움직였다. 철로 된 바람이 몰아치듯 빠르고 침착하며 약탈은 잔혹함을 바탕으로 했다. 그들은 고려의 국경 수비대를 순식간에 무너뜨리고 성 하나를 포위해 불벼락처럼 공격을 퍼부었다. 성벽은 돌이 아니라 종이 조각처럼 찢겨나갔고 백성들은 불길 속으로 몰리며 비명을 질렀다. 개경의 시장에서도 이미 혼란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다. 곡식값을 묻는 상인은 없어지고 대신 피난 경로가 더 안전한지 서로 묻고 다녔다.
어떤 이는 아이를 업고 어떤 이는 집을 정리할 시간조차 없이 최소한의 짐만 챙겨 성문 밖으로 향했다. 말들이 불안하게 울부짖고 병사들은 갑옷을 급히 수리하며 싸움에 대비했다. 사람들의 눈빛에는 공포, 불신, 그리고 믿기 어려운 현실이 동시에 섞여 있었다. 그 가운데 왕은 홀로 대전의 불을 밝히고 지도 앞에 서 있었다. 그의 어깨는 무겁고 지쳐 보였지만 동시에 백성을 버릴 수 없다는 절박함이 깊게 배어 있었다. 전령들이 들여오는 보고는 모두 비슷했다. 또 성이 무너졌습니다. 주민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저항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고려의 조정은 가혹한 선택을 마주하게 되었다. 개경을 떠나야 합니다. 수도 천도 강화도로 가야 합니다. 그 말은 참담한 현실을 인정하는 선언이었다. 개경을 버린다는 것은 나라의 심장을 내어주는 것과 같았다. 하지만 몽골을 맞서 싸울 힘도 그 잔혹함을 견딜 백성의 여력도 남아있지 않았다. 천도를 결정한 밤, 왕은 조용히 궁궐 복도를 걸었다. 어둠 속에서 태어난 왕실의 그림자들이 긴 복도를 따라 늘어지며 그를 따라왔다. 이 모든 것이 올바른 선택인지 아니면 후대가 비겁함으로 기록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일이었다. 하지만 그는 결국 입을 열었다. 백성을 지키기 위한 길이라면 어찌 부끄러움이 없겠는가. 그 말은 그날 밤 궁궐에 모인 모두가 삼키듯 들었다. 그들은 알았다. 이 선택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며 동시에 오랜 혼란의 문을 여는 일이 될 것을. 그리고 다음 날 하늘은 유난히 붉었다. 그 붉은 빛은 마치 앞으로 백성들이 겪게 될 피의 시대를 예고하는 듯 도시 전역에 드리워져 있었다. 1232년 개경에 뿌옇게 안개가 깔리던 새벽, 궁궐은 유난히 조용했다. 마치 도시 전체가 숨을 멈춘 듯 불길한 정적만이 서서히 깔리고 있었다.
전날 밤 천도 결정이 내려진 후부터 왕과 조정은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서류를 정리하고 피난 준비에 몰두했다. 왕은 궁궐의 문을 나서며 잠시 뒤돌아보았다. 수백 년 동안 고려의 심장이 되어온 개경. 불빛들은 아직 희미하게 남아있었지만 그 속에는 두려움과 체념이 짙게 배어 있었다. 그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 도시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키기 위해 떠나는 것이다. 그 말은 스스로를 설득하기 위한 것이기도 했다. 해가 완전히 뜨기도 전에 개경의 성문은 피난민들로 가득 찼다. 누군가는 이삿짐을 소중하게 끌고 나왔고 누군가는 아무것도 챙기지 못한 채 아이 손만을 꼭 잡고 있었으며 또 누군가는 노모를 업고 비틀거리며 성문을 향해 걸었다. 사람들은 서로 밀치지도 고함을 지르지도 않았다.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다. 수십만 명이 움직이는데도 마치 거대한 그림자가 흘러가는 듯 침묵의 물결이 이어졌다. 그만큼 모든 이가 지쳐 있었고 절망을 품고 있었다. 어떤 노인은 도성을 몇 번이고 돌아보며 중얼거렸다. 평생을 여기서 살았는데 이렇게 떠나는구먼. 그 말은 마치 고려 백성 전체의 마음을 대신하는 듯 했다. 왕과 대신들의 행렬은 군사들의 호위를 받으며 항구로 향했다. 항구 근처에는 배들이 줄지어 정박해 있었고 병사들은 배에 실을 물자와 문서, 왕실의 보물까지 빠르게 옮기고 있었다. 하지만 왕은 함부로 금은 보화를 챙기지 못하게 했다. 그는 말했다. 백성들이 굶주리는데 왕실의 보물이 무슨 소용인가. 필요한 것만 가져가라. 왕비와 왕자들도 함께 배에 올랐다. 그들의 얼굴에도 긴장과 공포가 가득했다. 원래 궁궐의 깊은 곳에서만 지내던 왕자들은 처음 보는 바다에 놀란 눈을 크게 떴고 병사들은 그들의 어깨를 부드럽게 잡아 진정시키려 했다. 바람은 차갑게 불어왔다. 날씨는 아직 초봄이었지만 바닷바람은 마치 겨울 끝의 마지막 칼날처럼 매서웠다. 그러나 모든 백성이 배를 탈 수는 없었다. 강화도 천도는 왕실과 조정, 군사, 일부 상층민을 보호하기 위한 결정이었다.
육지의 수많은 농민과 상인들은 그대로 고향에 남아야 했다. 그들은 몽골군에게 직접 맞서 싸우거나 숨거나 아니면 운에 맡겨야 했다. 성문 앞에서 갑옷을 입은 병사가 한 농부의 손을 붙잡고 말했다. 우리가 언젠가 돌아올 겁니다. 버티십시오. 그러나 농부는 씁쓸하게 고개를 저었다. 돌아올 때까지 살아있을지 모르겠소. 이 짧은 대화는 당시 고려의 현실을 잔혹하게 보여주는 한 장면이었다. 섬으로 피신한 왕실은 안전을 확보했지만 땅에 남겨진 백성들은 혼자 전쟁을 견뎌야 했다. 수백 척의 배가 강을 건너 강화도 해안에 줄지어 닻을 내렸다. 해안은 조용했다. 무신정권이 이미 이곳에 성을 쌓고 준비해 두었지만 실제로 왕이 도착하는 순간의 무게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일단 도착하고 나니 많은 것이 달랐다. 섬은 좁고 자원은 부족했고 거주지는 턱없이 모자랐다. 궁궐은 임시로 지어야 했고 관리들은 작은 집에서 서로 부딪히며 생활해야 했다. 왕실 사람들조차 방 두세 칸이 전부였다. 밤이 되자 바람은 더욱 거세졌다. 도성의 단단한 돌담 대신 얇고 거친 판자벽 너머로 바람이 울며 지나갔다. 왕비는 잠을 이루지 못했고 아이들은 낯선 환경에 겁을 먹었다. 왕은 조용히 천막 속에서 지도를 펼쳐들었다. 그의 얼굴엔 절망과 책임이 동시에 드리워져 있었다. 강화도에 도착한 지 며칠 후 육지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이 보였다. 몽골군은 고려의 주요 성과 마을을 하나하나 불태우고 있었다. 섬에서 바라본 그 모습은 마치 나라 자체가 불타는 듯한 광경이었다. 병사들은 이를 악물고 바다를 내려다봤다. 저곳에 우리의 가족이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갈 집이 있습니다. 그 말은 해안가에 서 있던 수많은 이들의 심장을 찢어놓았다. 하지만 반격할 수는 없었다. 강화도로 옮긴 이유는 버티기 위한 것이었고 반격을 하기엔 병력도 자원도 허락되지 않았다. 그들은 분노를 가슴에 묻고 다시 강화도의 흙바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천도를 주도한 이들은 왕이 아니라 무신 정권이었다. 그들은 말로는 왕과 나라를 지키기 위해라 했지만 사실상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강화도를 선택했다. 섬에서는 왕의 목소리보다 무신들의 명령이 더 빨리, 더 세게 울려 퍼졌다. 왕은 그들의 힘을 당장 꺾을 수 없었다. 그는 몽골과의 전쟁보다 내부의 권력 다툼이 더 큰 문제임을 이미 알고 있었다. 밤마다 그는 조용히 속으로 되뇌었다. 이 섬에서 내가 과연 왕인가? 강화도에서 시작되는 긴 어둠의 세월. 그렇게 고려의 수도가 강화도로 옮겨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은 깨달았다. 이 전쟁은 하루, 한 달, 혹은 12년으로 끝나지 않으리라는 것을. 섬은 안전했지만 나라 전체는 불길 속에서 신음했다. 왕실과 무신들은 섬에서 버티며 시간을 벌었지만 육지의 백성들은 지쳐갔고 국력은 점점 빠져나갔다. 이제 고려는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의 터널에 들어선 것이었다. 그리고 이 터널은 결국 30년이 넘는 장기 전쟁으로 이어지게 된다. 강화도 천도가 이루어진 뒤 시간이 조금씩 흘렀다. 처음에는 모두가 이곳을 임시 피난처라 여겼다. 며칠이면 혹은 몇 달이면 몽골과 화친을 이뤄 다시 개경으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 믿었다. 하지만 그 믿음은 계절이 몇 번이고 돌아오는 동안 서서히 그리고 잔인하게 꺾여갔다. 몽골군은 강화도를 직접 공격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자 곧바로 전략을 바꾸었다. 그들은 육지 곳곳을 기습하며 마을과 성을 파괴해 나갔다. 그 속도는 불길처럼 빨랐고 그 잔혹함은 눈을 감아야 견딜 수 있었다. 군사보고를 전달하던 전령은 어느 날 왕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다. 전하, 충청도의 성이 함락되었습니다. 백성들이 수천 명이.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전령의 목소리는 떨리며 가라앉았다. 전령이라면 고통스러운 소식을 수없이 전달해봤을 텐데 그조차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는 현실.
왕은 잠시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다. 숨을 들이켜도 폐 깊은 곳까지 무거운 돌덩이가 내려오는 듯했다. 버텨야 한다. 왕은 힘겹게 말을 잇는다. 이 전쟁에 우리가 무너진다면 백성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말뿐이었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손에 쥘 수 없는 상태였다. 강화도의 겨울은 유난히 차가웠다. 바닷바람이 섬 전체를 휘감으며 밤마다 천막과 집의 틈으로 파고들었다. 벼루 위 먹이 얼어붙어 글씨를 쓸 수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병사들은 말없이 물자를 나르며 버텼지만 그들의 얼굴은 점점 수척해져 갔다. 강화도는 넓지 않았고 농사도 제대로 지을 수 없었다. 약간의 어획과 육지에서 몰래 건너오는 보급물자가 전부였다. 한 병사와 백성의 대화는 강화도의 현실을 대표하고 있었다. 오늘도 식량이 줄었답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죠? 글쎄요, 바람이 변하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죠. 그 짧은 말 속에는 희망도 비전도 없었다. 오로지 버틴다는 말뿐. 몽골군은 고려의 완강한 저항에 점점 짜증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들은 세 번째 공격에서 전례 없는 잔혹함을 드러냈다. 밤을 틈타 마을을 습격하고 멀리 떨어진 성들까지 기습하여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갔다. 그 소식은 강화도에 끊임없이 날아왔다. 전하, 이번엔 전라도에서. 전하, 포로가 너무 많아 세지도 못할 정도입니다. 전하, 성이 한 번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이 겨우 하루였습니다. 왕은 보고를 들을 때마다 더 이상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침묵은 결코 무기일 수 없었다. 그는 강제로라도 입을 열어야 했다. 저들이 아무리 무너뜨려도 우리 백성은 살아남아야 한다. 버티고 또 버티면 분명 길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 말을 믿는 이는 점점 줄어들어 갔다. 심지어 왕 자신도. 강화도 숨 끊어지지 않기 위한 발악. 왕과 조정은 한 가지 결론에 도달한다. 정면전으로 승산이 없다면 오로지 시간을 끌어야 한다는 것. 무신 정권 역시 그 이유로 강화도를 택한 것이었다.
그들은 곳곳에 산성을 쌓고 강화도의 방어선을 단단히 했다. 나중에는 몽골군이 육지에서 아무리 포진해도 고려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만드는 일종의 생명줄이었다. 그러나 이 전략은 강화도에 있는 사람들만 버티는 전략이었다. 육지의 백성들은 매일같이 전투, 약탈, 포로화, 기근에 시달렸다. 백성들은 섬을 향해 원망을 토했다. 왕이 우리를 버렸다. 우리가 죽는 동안 저들은 바다 건너서 밥을 먹는구나. 언제까지 이러란 말인가. 그 원망은 바람을 타고 강화도로 흘러들어온 듯 왕의 마음을 깊게 할퀴었다. 어느 날 밤 왕은 홀로 바다를 바라보고 서 있었다. 바닷물은 검게 일렁이고 멀리 육지 쪽에서는 희미하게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내가 과연 옳은 선택을 하고 있는가? 강화를 지키는 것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 맞는가? 내 백성이 죽어가는데 나는 이 섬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지만 결론은 늘 같았다. 이곳이 무너지면 고려는 정말 끝난다. 그의 결론이 옳았는지 틀렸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 결론 때문에 고려는 30년 가까운 시간을 전쟁 속에서 버텨냈다. 해가 몇 번이나 바뀌었다. 강화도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자라 말을 할 만큼의 시간이 지났고 육지의 마을에서는 아이들이 전쟁을 보며 자라는 세대가 생겼다. 전쟁은 고려의 일상이 되었고 백성들은 평화라는 말을 잊기 시작했다. 심지어 전쟁 전의 평범한 삶이 어땠는지도 희미해졌다. 병사들은 매일같이 무기를 손질하며 화면처럼 같은 날을 반복했다. 대신들은 서로 책임을 미루며 갈등했고 무신 정권의 권력은 더욱 공고해졌다. 그리고 그 사이 몽골은 고려를 완전히 굴복시키기 위해 점점 더 큰 힘을 싣기 시작했다. 이제 고려와 몽골의 대충돌은 끝이 아니라 진짜 전쟁의 시작이었다. 몽골과의 전쟁이 시작된 지 이미 수십 년이 흘렀다. 누구도 기억하지 못할 만큼 많은 겨울이 지나갔고 태어나서 한 번도 평화를 본 적 없는 아이들이 성장의 군역에 끌려가는 현실이 일상이 되어 있었다. 전쟁은 단순히 병사들만의 싸움이 아니었다.
흉흉한 바람이 불 때마다 몽골 기병대는 들판을 가르며 촌락으로 들이닥쳤고 백성들은 식량과 살림살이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도망쳐야 했다. 전염병은 굶주림과 함께 사람들을 쓰러뜨렸다. 역병이 도는 마을에서는 불길만이 그 자리의 끝을 말해주듯 타올랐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서로의 이름조차 부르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다. 강화도에서의 삶도 결코 평온하지 않았다. 바다로 둘러싸인 섬은 안전해 보였지만 황폐한 육지에 남은 백성들의 고통은 왕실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전하, 더는 버틸 수 없습니다. 조정의 대신들은 날마다 무거운 표정으로 회의에 모여들었다. 창밖 너머로 보이는 강화도의 바다는 잔잔했으나 그들은 모두 알고 있었다. 이 고요함은 언제든 폭풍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해안을 넘나드는 상선들이 점점 줄어들면서 식량마저 부족해졌다. 전쟁은 고려의 숨통을 죄고 있었고 남아있는 재력은 빠르게 말라갔다. 왕실은 오랫동안 끝까지 항전하겠다는 자존심으로 버텨왔지만 백성들의 피로와 고통은 이미 선을 넘고 있었다. 1259년 운명처럼 그 해가 찾아왔다. 대궐 뜰에는 비가 내리고 있었다. 강화궁 안에서 열린 회의는 오래도록 끝나지 않았다. 어떤 신하는 분노에 차 소리쳤다. 싸워야 합니다. 항복은 나라를 팔아넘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곧 다른 목소리가 뒤따랐다. 싸울 힘이 없습니다. 백성들은 먹을 곡식도 없습니다. 더 버틴다면 우리가 구하려던 고려라는 나라 자체가 사라집니다. 그 말은 조정 전체를 침묵으로 가라앉혔다. 고려는 결국 결정을 내렸다. 1259년 더 이상 전쟁을 이어갈 힘을 잃은 고려는 몽골 앞에 무릎을 꿇었다. 전령이 강화도에서 출발해 몽골군 진영으로 향할 때 많은 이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조용히 울었다. 그것은 단지 한 나라의 패배가 아니라 그동안 버텨온 모든 고통이 허무하게 흩어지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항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련의 시작이었다. 몽골 황실, 즉 원은 곧바로 고려를 자신들의 정치 질서 속에 편입시키려 했다. 그들의 방식은 명확했다. 고려 왕실을 원 황실의 친척이자 사위로 만들어 충성을 증명하게 하는 것. 결국 이후의 고려 왕들은 스스로 왕이라고 불리면서도 동시에 원 황제의 사위 또는 조카가 되어 있었다. 명목상 자주국이었지만 실상은 종속된 왕조에 가까웠다. 왕권은 크게 흔들리고 왕을 둘러싼 정치 구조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형태로 변해갔다. 궁궐 안에서는 달라진 의례가 하나둘 생겨났다. 원에서 내려오는 명령은 교서라는 이름으로 조정에 도착했고 대신들은 그것을 읽으며 표정을 숨기기 바빴다. 왕은 형식적으로 자리를 지키고 있었지만 그의 뒤에는 원에서 파견된 관리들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었다. 몽골의 간섭은 고려의 뼛속까지 스며들기 시작했다. 왕실의 혼인, 인사권, 지방 통제권까지 원의 손에 의해 좌우되었다. 그럼에도 백성들은 여전히 살아야 했다. 파괴된 땅을 다시 일구고 전란으로 무너진 집터 위에 다시 돌을 쌓았다. 그러나 사람들의 눈 속에는 한결같이 같은 질문이 떠다니고 있었다. 우리는 언제 다시 고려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 질문이 훗날 개혁을 향해 움직이게 될 작은 불씨가 되어 공민왕 시대의 바람으로 이어지게 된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패배의 어둠이 나라 전체를 덮고 있던 때였다.